전남교육청을 비롯한 공직사회에서 청렴을 실천하기 위한 운동들이 점차 문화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공교육의 혁신 모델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선포식이 여수에서 개최됐습니다. 순천 성남초등학교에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워줄 새로운 운동부가 생겼습니다. 세계와 미래를 주도할 글로벌 리더 양성을 위한 고등학생 리더십 함양 과정이 전남학생교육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최근 부패가 적을수록 생산성이 높아진다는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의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남교육청을 비롯한 공직사회에서 청렴을 실천하기 위한 운동들이 점차 문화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2회 빛가람 청년문화제가 지난달 30일부터 닷새 동안 전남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열렸습니다. 빛가람 청년문화제는 지난해 전국 10개 혁신도시 가운데 처음으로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 이전 기관과 지자체들이 추진한 행사인데요. 이들 기관이 공동으로 반부패 의지를 대내외에 알리고 지역사회에서 청렴 공감대 확산을 조성한 최초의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공직자들은 올해 2회째를 맞는 문화제를 통해 청렴인 오감페어를 주제로 공연과 콘서트 등을 함께 즐기며 청렴 의지를 다졌습니다. 또 지난해 4곳이었던 참여기관이 올해는 전남교육청 등 모두 10곳으로 늘어 규모도 커지고 내용도 알차게 꾸며졌습니다. 한편 지난 3일 전남교육청은 전남교육연구정보원에서 국민권익위원회 청렴연수원 관계자를 초청해 시군 교육장과 직속기관장 등 교직원 300명과 함께 청렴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판소리나 상황극 등 공연 형식으로 풀어낸 청렴 콘서트를 접하며 청렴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전남교육청의 역점 시책 중 하나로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공교육의 혁신 모델로 자리 잡고 있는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선포식이 여수에서 개최됐습니다. 여수교육지원청은 지난달 30일 예울마루 대극장에서 교육청과 지자체 관계자, 시도의원, 교직원, 학부모 등 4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여수 무지개학교 교육지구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선포식은 전남교육청과 여수시의 업무 협약식도 함께 진행됐으며 향후 4년간 여수교육에 혁신 교육정책을 추진하도록 행재정적인 협력관계를 약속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열악한 원도심 학교 학생들이 소외되지 않도록 선생님들과 교직원, 지역사회가 함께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서 우리 아이들이 당당한 미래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수 무지개학교 교육은 학교 공동체 문화를 조성하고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워주는 데 중점을 두었는데요. 여수교육지원청은 존중과 협력의 학교 문화 조성, 역량 중심 교육과정 운영과 지원체제 구축, 원도심 학교 교육력 제고, 학부모와 지역사회와의 협력관계 구축을 추진 과제로 제시해 관심을 모았습니다. 순천 성남초등학교에 학생들의 꿈과 끼를 키워줄 특별한 운동부가 생겨 학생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오늘은 순천 성남초등학교에 새로운 운동부가 탄생하는 날입니다. 10, 10, 10, 바로 양궁부입니다. 순천교육지원청, 순천시청, 그리고 많은 학생들이 함께 축하해주기 위해 이곳 강당에 모였습니다.
이미 창단 준비 과정에서 출전한 제50회 전국 남녀 종별 선수권 대회 초등부에서 단체전 3위에 입상하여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양궁부는 5학년 3명, 6학년 2명, 총 5명의 선수가 활약합니다.
저는 양궁을 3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현재 경력은 4년째입니다. 저는 앞으로 성남초등학교에서 실력을 갈고 닦아 우리나라 국가대표가 되어 다른 나라가 양궁 1위를 못 꿈꾸게 할 수 있도록 금메달을 싹쓸이 하겠습니다.
그동안 학교를 대표하는 운동부가 없어서 아쉬움을 나타냈던 많은 학생들이 양궁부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소수의 선수만을 위한 운동부가 아닌 순천 성남초 학생 모두에게 양궁을 경험하게 해주기 위하여 토요 방과 후 양궁부를 개설하였고 체육시간을 이용하여 양궁을 교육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순천 성남초 양궁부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전남교육영상기자단 노수연이었습니다.
글로벌 인재에 필요한 자질과 역량이 그 어느 때보다 부각되고 있는데요. 전남학생교육원이 공감과 소통을 바탕으로 한 고등학생 리더십 함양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도내 고등학생 140명을 대상으로 지난달 31일부터 3박 4일간 전남학생교육원에서 고등학생 리더십 함양 과정을 개최했습니다. 리더십 캠프는 열정과 긍정으로 나와 세상을 바꾸는 리더십이란 주제로 긍정적인 마인드와 적극적인 태도로 세계와 미래를 주도할 인재를 기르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아름다운 전남과 행복한 학교를 만들기 위해 희망 프로젝트, 셀프 리더십, 글로벌 리더의 조건, 리더와 스피치, 명사 특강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꾸며졌습니다.
남극 항해를 한 사람들의 영상을 보았는데 비록 실패는 하였지만 28명의 사람들을 모두 무사히 구출을 하는 그 리더의 모습이 가장 인상이 깊었고 저도 리더의 역할로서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한편 고등학교 1학년 학생 140명을 대상으로 실시된 고등학생 리더십 함양 과정은 오는 11월까지 세 차례에 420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해남공고는 지난달 31일 세계 금연의 날을 맞아 전교생과 전 교직원이 참여한 가운데 금연과 학교 규칙 준수 선포식을 가졌습니다. 1학년 학생들은 학교 규칙 준수와 금연에 관련한 피켓과 어깨띠를 착용하고 해남 군청 앞까지 가두 캠페인을 열었으며 지난 1일에는 금연 글짓기와 금연 포스터 그리기 등 다양한 금연 캠페인도 함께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27일 도교육청 대회의실에서 전남 7개 지역 권역별 예선에서 선발된 중3 학생 105명을 대상으로 2016 전남 중학생 역사 퀴즈왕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은 퀴즈왕 대회는 청소년들의 바른 역사의식 함양을 위해 진행됐는데요. 이날 전남 중학생 역사 퀴즈왕 왕중왕전에서는 화순 제1중학교 김인성 학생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미래 한국 스포츠를 이끌어 나갈 제45회 전국 소년체육대회가 지난달 28일부터 강원도 일원에서 나흘간의 일정을 마치고 성황리에 폐막했습니다. 전남교육청 선수단은 금메달 28개, 은메달 33개, 동메달 38개 등 모두 99개의 메달을 획득하면서 종합순위 9위의 성과를 거둬 전남 체육 꿈나무들의 미래를 보여줬습니다. 장성 황령중학교는 지난달 26일부터 이틀간 필암서원에서 장성 황령중과 영주 소수중학생 46명과 함께 영호남 서원 간 청소년 문화교류를 진행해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교 학생들은 서원 체험 프로그램과 향토 문화탐방 등 우수한 문화유산을 체험하며 화합의 시간을 가졌는데요. 오는 9월 말에는 장성 황령중이 영주 소수서원으로 초대돼 문화교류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교류와 협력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달 13일부터 3주간 도내 10개 초중고등학교를 대상으로 학교 안전점검과 함께 학교 안전 원스톱 컨설팅을 실시했습니다.
전남교육청은 교육청 소속 관계 공무원뿐만 아니라 소방, 전기, 가스, 환경 분야에서 외부 전문가를 초빙해 컨설팅의 전문성을 높이고 필요시에는 소규모 시설 보수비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혹시 휴식의 황금률을 알고 계신가요? 우리 뇌는 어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내가 해야 할 그 일의 양에 집중을 하는데요. 그래서 어떤 일을 시작하기도 전에 엄청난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20분 동안 일하면 1분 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일의 능률을 더 높여준다고 하는데요. 최선을 다하는 것도 좋지만 적당히 쉬어가는 것, 이것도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유로운 한 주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전남교육 뉴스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지연, 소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